부모님을 위한 말씀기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로다. 시편 55편 22절. 주님, 부모님의 무거운 짐을 친히 받으소서. 버틸 수 없는 삶의 무게와 감당할 수 없는 고통까지도 주께서 대신 지시고 그들을 붙들어 주소서. 불안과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께 맡기는 믿음을 주시며 의인을 붙드시는 주의 손으로 끝까지 보호하여 주소서. 육신의 연약함도 주께 맡깁니다. 치료의 은혜를 더하사 아픈 자리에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지친 몸과 마음에 쉼과 평안을 부으소서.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 이름을 부르게 하시며 요동치 않는 영혼으로 주의 품 안에 거하게 하소서. 짐을 대신 지시며 끝까지 붙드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